2025년 트럼프 세금 법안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1. 개인 소득세 감면과 조정입니다. 이전 2017년 감세안은 대부분 영구화됐고 일부에서 논의됐던 최고세율 인상은 최종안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스탠다드 공제는 상향 조정됐습니다. 단독 신고자는 15,750달러, 부부 공동 신고자는 31,500달러, 아동 세액 공제는 기존 2,000달러에서 2,200달러로 올라가고 이 공제는 2026년부터 물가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소득 기준은 단독 기준으로는 75,000달러 이하, 부부 기준으로는 15만 달러 이하일 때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SALT 공제 한도는 기존 1만 달러에서 4만 달러로 상향되며 소득이 50만 달러를 넘으면 공제액이 줄어들지만 최소 1만 달러는 보장됩니다. 비과세 항목도 확대됐습니다. 팁, 야간 수당, 자동차 할부 이자 같은 항목이 소득에서 제외되며 최대 공제 금액은 단독 기준 12,500달러, 부부 기준으로는 25,000달러입니다. 패스스루 소득, 그러니까 자영업자나 소규모 법인에 적용되는 이른바 QBI 공제 20% 감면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다만 연소득 40만 달러 이하 중심이 맞춰져 있습니다. 65세 이상 고령자에겐 추가 세금 공제가 도입됐습니다. 최대 공제액은 6천 달러이고 단독 신고자는 소득이 7만 5천 달러 이하, 부부 공동 신고는 15만 달러 이하일 때 적용됩니다. 소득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공제액은 점점 줄어듭니다. 참고로 사회보장연금에 대한 별도의 세금 면제 조항은 이번 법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2. 복지 프로그램과 근로 요건 강화입니다. 메디케이드를 받는 18세에서 64세 성인은 한 달에 최소 80시간 이상 일하거나 직업 훈련에 참여해야 합니다. 푸드스탬프도 근로 요건이 강화돼 이제 예외 없이 64세까지 적용됩니다. 저소득층 주거 지원은 2026년부터 신규 신청자 기준으로 10% 예산이 삭감됩니다. 3. 국방과 국경 강화입니다. 국방 예산은 1,500억 달러 증액됐고 사이버 방어, 극초음속 무기, 우주 방위까지 포함됩니다. 국경 순찰대와 이민세관 단속국, ICE 인력은 1만 명이 증원됩니다. 국경 장벽 건설이 재개되고 유지비도 포함됐습니다. 망명 신청자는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개인은 100달러, 가족 단위는 200달러입니다. H1B나 H2A 비자를 신청할 때는 미국인 우선 채용 증명서 제출이 의무화되고 STEM 분야를 제외한 나머지 직군은 쿼터가 20% 줄어듭니다. 4. 에너지와 기후 정책 조정입니다. 청정에너지 관련 세액 공제는 2027년까지 점차 종료됩니다.
전기차 세액공제는 2025년 9월 종료되고 테슬라, GM, 현대 같은 기업들이 영향받게 됩니다. 화석연료 관련해선 시추권 확대, 시추 로열티율은 18, 75%에서 12.5%로 낮아졌습니다. 탄소세 도입 논의는 폐기됐습니다. 5. 이민과 해외 송금 관련입니다. 2026년부터는 비시민권자, 즉 영주권자나 비자 소지자가 해외로 송금할 경우 금액의 1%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시민권자는 사회보장번호를 등록하면 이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어 사실상 면제입니다. 그런데 기사마다 다른 info가 있어 수정해야 할 경우 수정하겠습니다. 은행 등 송금 서비스 제공자는 이 세금을 원천 징수해야 하고요. 또한 비자 신청과 갱신 수수료도 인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재정 영향입니다. 연방 부채 한도는 5조 달러 늘어나며 기한 제한 없이 계속 유효합니다. 2025년부터 2035년 사이 약 3조 3천억 달러의 재정 적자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2025년 트럼프 세금 법안 요약이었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